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영화사 진진의 정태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그 관객과의 대화는 약 40분 정도로 진행될 예정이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은 이제 재미있게 또 영화 만든 이야기 또 그리고 그 뒷이야기까지 한번 저희가 좀 즐거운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네. 많이 질문들을 해주시겠죠? 네, 좀 시작할 때는 조금 그 속도가 조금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속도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 좀 천천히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영화를 보고 나면은, 네, 그 오제로 한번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온 느낌이 드는 그런 영화일 것 같은데요. 네, 감독님께 한번, 네, 영화 개봉한 소감부터 한번 여쭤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다큐멘터리가 사실 좀 극영화에 비해서 장르적인 특성상 좀 이렇게 실제 이야기를 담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렸어요. 그러니까 17년도에 시작을 했고요. 17년, 18년, 19년, 3년, 뭐 물론 풀로 뭐 3년 내내 찍지는 않았지만 횟수로 3년 정도 촬영을 했고 19년 2월에 촬영이 끝난 기억이 나고요. 그 이후로는 편집해서 작년에 부산국제영화제 프리미어 상영하고 1년 지나서 이제 올해 11월 달에 이제 개봉을 하게 됐습니다. 뭐 다들 뭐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들을 겪으셔서 뭐 극장도 되게 어려웠다고 뭐 뉴스에서 늘 나오고, 근데 되게 어쨌거나 되게 힘든 시기에 뭐 위드 코로나가 됐다고는 하지만 뭐 <clears throat> 개봉을 하게 돼서 뭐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또 저는 사실 오늘 여기 아리랑이라는 공간을 처음 오게 됐는데 되게 오늘 이렇게 평일에 또 날씨가 어제보다 되게 쌀쌀해졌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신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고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. 하루 사이에 정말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. 그쵸? 네. 오제는 지금 어떤 날씨일까요?
10월 뭐 셋째 주 정도부터 눈이 되게 많이 오는 지역이라 10월 말 되면은 그 영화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산장에 계신 분들이 다 철수를 하시거든요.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산장에 2층까지 이렇게 뭔가 나무를 이렇게 다 박거든요. 그 이유는 거의 높이까지 눈이 쌓이거든요. 겨울에. 굉장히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라 계신 모든 분들은 다 10월 말이면 다 아웃을 하고요. 그래서 뭐 지금 이맘때면은 아마 꽤 눈도 많이 오지 않았을까 싶고요. 뭐 제가 이맘때 오제를 갈 수는 간 적은 없지만, 뭐 보카분들은 지금 아마 가장 좀 뭐랄까 좀 쉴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. 그러니까 요맘때 좀 많이 쉬시고 11월 말부터 이제 두 번째 일, 세컨 잡을 이제 겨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각자 이제 찾아서 하시는 뭐 그런 시즌인 것 같습니다. 11월 요맘때면. 예.
네. 아, 그 영화에서 날씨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너무 인상적이었고, 그 감독님도 아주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오제를 방문하시고 또 많이 담아내셨을 것 같은데 그런 이제 뭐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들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셨을 것 같아요. 근데 또,
그러니까 약간 그 1500고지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영화에 주로 다뤘던 그 오제 평야지대가 한 1500고지인데 되게 되게 변화무쌍해요. 그러니까 사실 뭐 쨍하다가도 갑자기 구름이 이렇게 뭐 몰려와서 되게 흐리게 바뀌기도 하고 또 갑자기 바람이 좀 많이 불기도 하고. 그래서 좀 제일 고민스러웠던 거는 어떤 거였냐면은 뭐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날은 이가라시 씨를 약간 밀착으로 해서 계속 찍어요. 근데 이제 이가라시 씨의 의상 패턴을 보니까 이렇게 몇 개 갖고 돌려 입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3일 뒤에는 같은 옷을 입어요.
음,
그럼 그때는 이렇게 밀착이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풀 샷 개념으로 이렇게 뒤에 멀리 이렇게 넓은 그림을 찍는데 날씨가 이게 안 맞는 거예요.
음,
예, 그러니까 밀착할 때는 되게 맑았는데 좀 이렇게 넓은 그림을 찍으려고 하는데 그때는 굉장히 흐리고 막 빛도 별로 안 좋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, 그러니까 오제 날씨는 정말 너무 변화무쌍해서 그러니까 뭐 일기예보 이런 게 사실 거의 맞지도 않고, 예, 그래서 뭐 질문하셨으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.
아, 음,
그러니까 뭔가 이게
음,
정말 뭐랄까 약간 좀 이렇게 제가 또 그렇게 꽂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고오제라는 공간은 약간 좀 속세와는 다른 어떤 공간인 느낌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 지역 날씨 예보와는 안 맞아요.
그 지역 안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그 안에서는 뭔가 어떤 자율적인 뭔가 시스템이 돌아가는 느낌? 예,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
네, 저도 사실 영화를 보면서 오제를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 관객들 분들 중에서도 더러 오제를 가셨다라는 분들이 또 있던데, 오늘 여기서는 오제를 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오픈 채팅방에 본인의 경험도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